디보이 타코스입니다 오랜만에 새해를 맞이하여 오늘 간만에 일상 일상 브이로그 한번 오늘 토요일인데 밖에는 비가 내리고 오늘 저녁에 이제 옛 친구를 만나러 가기 위해 시간이 잠깐 남아서 네 잠깐 연구실에 들려서 디제잉을 좀 하러 왔습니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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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약간 올드스쿨 감성으로. <laughs> 금목걸이! 레트로 감성을 한 스푼 더 넣어주는 레트로한 시계까지 일빌린즈 3회? 대회 때인가? 우승하고 받은 금목걸이 <목걸이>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아! <laughs> 오늘 특별한 아이템들이 좀 있어요. 금목걸이, 금시계 그리고 바지는 예스 푸부라고 혹시 아시나요? 푸부바지. 푸부바지까지 푸 푸부바! 푸부. 푸.. 발음이 잘 안되네 푸바오 아닙니다 여러분 어, 푸부 바지까지 해가지고 아, 레트로한 감성을 또한 스푼 더 추가했습니다 예 오늘은 약간 힙합 데이 예, 알타임 조 그래피티 라이터의 아, 작품 브레이킹 소닉 자 브레이킹 알타임 조 프레젠트 다크허스 예스 약간 약간 올드스쿨 힙합 올드스쿨 힙합의 스웩은 약간 이렇게 턱을 이렇게 어? 왜 그러는 걸까요? 자 아무튼 どう

so I'm drum, so I'm yes! I'm ready. yes and now it's my turn to build up like this with then drip Off. and do my own game switch up change my pitch up smack my bitch up like a whip for any rapper who we'll intend to get troops and step on my path. i'm winning as a a1 kid roll 45인치는 싱글이라 45인치 가 아니죠 7인치 4 5는 싱글이라서 노래가 한 곡밖에 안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끝나기 전에 빨리 바꿔 줘야 돼요 and scrubbing. like a mistake i you know when it comes time for you to have company, and your friends don't understand your choice of man. They speak pop, while right, my teachers from so the garbage can. But the garbage, it shouldn't happen so raw. I'm so mad at that in the front door. 자, 여기까지 하고 마치고 이제 약속시간이 다 되니 이제 샤즈 타고 이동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예스.